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정부의 글로컬 대학 사업에 선정된 부산대와 부산교대의 통합 작업이 빠르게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놓은 시간표는 일 년이었죠. 그런데 부산대와 교대는 이 일정도 절반으로 단축시키겠다는 입장입니다. 사업 선정 이후 불과 일주일 만에 세부 방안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남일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대 천오백억 원의 정부 지원을 받는 글로컬 대학 사업을 통해 미래 교원 양성 체계의 선도적 모델을 구축한다는 부산대와 부산교대의 통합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사업 선정 직후 두 대학 총장을 공동위원장으로 하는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한 데 이어 불과 일주일 만에 행정조직과 학사 운영, 재정 등 통합을 위한 세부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거점 국립대와 교육대학의 그 성공적인 발전 모델을 그 구체적인 모양을 만들어서 지역사회와 또 우리나라의 교육계에 내놔야 될 아주 큰 책임이 있습니다.
또 실질적인 통합 절차로 교육부에 제출할 통합계획서 작성을 위해 두 대학의 팀장급 간부들을 실무위원으로 대거 포함시켰습니다.
부산교육대학교는 칠십칠 년의 역사를 가지고 초등교원을 양성한 교육 분야에 특성화되어 있는 그러한 강점을 가지고 어, 지역사회와 연계하고 협력하면서.
이와 함께 대학 통합에 직접적 영향을 받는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학생 대표 등이 참여하는 학생 소위원회도 추가로 구성해 운영합니다.
본선형 평가에 들어가서 질문을 다 받았는데 확실한 득점 요소가 되었어요. 학생들의 각종 정책에 대해서 교수님들에게 상당히 놓치지 않.
교육부가 통합계획서 제출 기한을 일 년으로 정한 가운데 두 대학은 신속한 통합 작업을 통해 그 기간을 절반으로 단축시켜 내년 상반기 안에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막대한 자금이 지원되는 만큼 이행 여부에 대한 교육부 차원의 관리도 병행됩니다.
한 대학에 막대한 이제 재원을 투여를 해서 이걸 하는데 과연 제안을 했었던 이 과제를 잘 수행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실행 계획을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과정으로서.
교육부의 대학 통합심사와 승인 절차를 거쳐 부산대와 부산교대의 물리적 통합은 이천이십육 년 완성되고 이듬해부터 통합 신입생 입학이 이루어지게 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남일혁입니다.